안녕하세요, 육봉스님입니다. 오랜만에 뵙는군요. 앞으로 욕심없이 오백만 원으로 오만 원씩만 헌팅하는 걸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마음먹고 팔월 팔일 헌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처음 눈에 들어온 한화솔루션, 장이 시작하자마자 아침에 일어난 저희 아랫도리같이 기세등등하게 상승하더군요.
외국인이
기특하게 느껴져서 바로 사만 사천오백 원에 헌팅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마음도 몰라주고 쏟아버리는 한화솔루션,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사만 사천이백 원에 손절하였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장 시작하자마자 오만 원을 버는 것이 아닌
외국인이
아,
오만 원을 손절하니 꼴받더군요. 아이 개시피. 바로 복수를 위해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다시 부킹하였습니다.
외국인이 손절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림도 없다는 듯 계속해서 흘러버리는 한화솔루션, 결국 손절하였습지요. 저는 그렇게 약 십만 원 정도를 합의금으로 지불하고
외국인이 손절되었습니다. 외국인이 손절되었습니다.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다음 부킹을 시도하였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에코프로 제이 육감이 말해주더군요. 이 녀석이라고. 바로 부킹을 하였습니다.
외국인이 손절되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빨간색 숫자인 수익을 보여주더니 아래로 내려 꽂았습니다. 그야말로 부처님 주님도 물려버릴 만한 음봉이었습지요. 부처님도 고개를 저으며 저에게 손절 시그널을 주셨습니다.
외국인이 손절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점에 손절을 하게 되었고 에코프로는 다시 상승을 하여 수익 구간까지 갔더군요. 아이 개병비 오만 원 벌려다가 이십사만 원을 손절하였습니다. 이후 저는 열심히 복구를 하여 마이너스 구만 원까지 줄인 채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어제 오늘 비가 오지게 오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못 켰는데 동생 집이 침수되어 도와주러 가느라 방송을 켜지 못하였습니다. 다들 물난리 조심하도록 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미타불.